와, 대박이다, 근데.
와, 대박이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숙명의 힘, 숙명의 마스코트 니비스 응원단입니다.
신지원이라고 합니다.
안시연이라고 합니다.
박서영입니다.
나혜진입니다.
대학교 캠퍼스 라이프에 막 잔디밭에서 막 놀아댕기고 남자친구랑 손잡고 이러는데 <laughs> 그거를 완전 꿈꿨는데 이제 그런 건 없고 <laughs> 과제만 있고 맨날 과방에만 있고.
예전에는 말하는 거에 소심하다 보니 글쓰기 동아리 이런 것만 했었는데 대학교 와서는 조금 뭔가 활동적인 거를 하고 싶어서 홍보대사나 응원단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
저희 엄마가 또 인테리어 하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제 방을 막 마음대로 꾸미려고 하는 거예요. 아무 말도 못하게 학문적으로 프로페셔널하게 배워가지고 내가 내 방을 꾸며야겠다 해서 들어왔는데 회사를 짓고 앉아있고. <laughs>
제가 고등학교 때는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그래서 제 스스로가 정말 답답했던 것 같아요. 발표를 하는 그런 수업이었는데 입술이 막 파르르 떨릴 정도로 정말 긴장을 많이 해서 눈물을 흘렸어요. 들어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말하는 제 스스로의 모습이 어색하지 않다는 걸 느껴가지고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요.
예전에는 그냥 걱정부터 했었어요. 과연 이걸 할 수 있나 이러면서 걱정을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
지금 제가 아르바이트를 되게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지원을 할 때 예전 같았으면 엄청 생각을 많이 했을 텐데 이거를 하고 나서는 아 그래 뭐 내가 응원단도 하는데 약간 이런 <laughs> 생각?
다른 거 못할 게 뭐가 있어 뭔가 좀 이런 마인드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?
두려움이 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되게 도전을 편하게 하게 됐다는 생각?
저희가 이제 뒤돌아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
다른 학교 공연을 저희가 갈 때가 있어요. 갔는데 폭우가 오는 거예요, 그날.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.
진짜 태풍 수준으로. 뒤를 보고 있다가 노래가 나오면은 앞에 보면서 이렇게 확 점프를 하는 동작이었어요. 근데 점프를 하고 착지를 하자마자 저희 둘이 양끝에서 이렇게 없어진 거예요. <laughs> 넘어져가지고.
너무 재밌었어요, 근데 그게.
과제가 진짜 상상 초월로 많아요. 과제하고 밤새고 끝나면 아침 수업하고 항상 이런 루틴? 맞아요, 알라딘. 그때가 마감 전날인가 그랬어요. 그래서 되게 바빴어요. 막 모형도 완성을 해야 되고 난리가 났는데 갑자기 문자가 이렇게 딱 온 거예요. 다음 주로 미뤄졌습니다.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받는 순간 허탈하고 화가 나고 짜증나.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다 놓고 파란색 큰 윌 스미스 지니를 만나러 갔어요. A Whole New World를 막 옆에서 막 부르면서 다시 현실로 돌아왔던 그런 추억이 있어요.
어, 근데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
야, 이제 울 준비하면 되는 거야?
안녕, 안녕 준비, 안녕 준비.
<laughs> 잠깐만 혜진아.
가만히 있어도 약간 뭔가 도움을 받는 느낌? 같은 것을 경험하고 이러니까 더 누구보다 더 잘할 거 아니에요, 힘든 거를. 뭐 힘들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서로 너무 잘 공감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서 대답이?
사랑하는 거 알지?
<laughs>
그냥 다 놓고 알라딘에 나오는 그 파란색 큰 윌 스미스 지니를 만나러 갔어요.
공연을 갔는데 폭우가 오는 거예요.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막 진짜 휘청거릴 정도로 넘어지고 재밌었어요. 근데 그게.
고등학교 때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답답했던 것 같아요. 대학교 들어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요.
Dingo.